과거의 내 닉네임 검마사는 검색해도 이름이 비슷한 절과 산에 가려졌던 영향력 제로의 존재였다. 하지만 꾸준한 활동 끝에 이제는 검마사라는 이름이 검마사라는 절과 검마산이라는 산을 검색어에서 밀어냈다. 오로지 꾸준함의 힘이었다. 글쓰기와 독서, 운동 등 루틴을 직접 설계하고 성실히 실천해온 그 과정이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낸 것이다. 이 정도면 왜 루틴을 설계해야 하는지 더 설명할 필요가 있을까? 지금과 달라지고 싶고 늘 마음속에 원하던 것을 해내고 싶다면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? 저는 치과를 다녀온 이후로 치실 사용을 시작했어요. 당신은 오늘 무엇을 시작하고 싶으세요? 지금까지 검마사 홍성호 지음, 잘 설계된 루틴은 삶의 모든 것을 바꾼다. 루틴의 설계 2부 루틴으로 시작한 변화들이었습니다. 우리 봄비의 오늘 한쪽은 당신이 당신의 삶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돕는 저의 작은 실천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 꾹, 알림 설정하시면 우리 내일 또 만날 수 있어요.